네, 태종대에 왔습니다. 부산 여행을 시작을 하는데 제가 태종대를 먼저 시작으로 둔 이유는 바다가 이뻤었던 기억이 나갖고 태종대를 먼저 왔고요. 아, 살짝 이게 만개가 되지 않는 것이 좀 아쉽긴 한데 태종대는 항상 오면서 느낀 건데 고양이들이 진짜 많아요. 개인적으로 일본 오노미치 갔을 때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와, 오랜만에 저희 부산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여자친구랑 10년 사귀었는데 한 8년 전인가?
응.
5박 2일 그때 패키지가 있었어. 부산 패키지가.
그때 왔구나. 근데 부산은 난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관광도시 중에 제일 값어치 있는 데가 부산인 것 같아.
제주도보다.
네, 왜냐면 자, 여기 보세요. 제 이름이 꿈이 5,000원입니다. 여기 10,000원입니다.
이거 알지?
여기 10,000원. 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생각보다
네. 와, 자, 여기 근데 좋다. 느낌이 좋다. 뭔가 천냥구제.
그러니까 이런 거를 기대하고 이거 에스컨.
어, 이런 거 좋은데? 어, 심지어 에이세컨즈네. 야, 근데 이거지 진짜. 와, 와, 야, 이거 괜찮은데요?
아, 근데 인지가 너무 예뻐. 좋네. 이런 거 1만 원? 1만 원이에요?
와, 와, 10,000원이요?
와, 크기 마켓.
야. 아니, 저는 저게 무슨 마켓인가 했거든요.
크기.
후기 국제 마켓이네.
제 제이가 사라졌네.
아, 이거다, 이거다.
이런 거 눈 돌아가네.
와, 이쁘다. 마루다메요. 그 상점가. 야, 근데 귀여운데, 얘? 와, 오, 와, 부드러운데요?
이런 거는
진짜?
그렇죠. 근데 요즘 이런 거 좀 집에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 이쁜데? 아,
얘도 귀엽다, 얘. 이런 거 진짜 하나 사가면 너무 귀엽다. 여기가 부평이야, 동네가?
그 모르겠어요.
와.
와, 뭐야, 일본 거네. 여기서 이것도 파네.
네.
그러니까, 오, 이런 것도 다 파네. 동전파스. 일본 안 가도 되겠는데?
근데 여기도 정리가 너무 잘 돼.
아, 너무 잘 돼 있는데. 야, 드럭스토어인데요? <laughs> 여기?
그래서 나오네, 이런 거.
와, 저게 진짜 리얼인데.
이런 건 없어.
아, 뭐 하나 먹어봐요? 오, 맛있다.
진짜 맛있어.
편하신 데서 1,500원씩이고 이쪽은 매운 거, 여기 안 매운 거, 금방 드신 거는 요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방금 먹은 게 맛있어요.
양파. 간장은 검정 그릇에 뿌려 드시면 되세요.
네. 아, 여기다가.
아니, 어묵을 놓고 어묵을 대고.
이거 찍어 먹으면.
어. <laughs>
왠지 그릇이 좀 크다 했어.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스프레이로 좀 파시네요.
어묵이 맛이 다 다를 것 같아. 와, 근데 어묵을 진짜 많이 파시네. 와, 이 생선을. 야,
이거 뭐예요, 사장님? 오메기 떡이에요.
오메기? 아, 이거 하나만 먹어볼게요.
저 하나만 한번. 네.
아, 오메기 떡.
이게 부산식 오메기 떡이에요. 여기도 보니까 여기도 있네.
부산식 오메기 떡이구나 이게. 야, 뭔가 신기하고 좋네.
살짝 7번가 피자가 무슨 느낌이냐면 어떤 피자마루?
아니, 방금 부산 사람이 7번가 피자 찍고 있으니까 딱 뭔가 웃겼나 봐요. 여기서부터 제 생각인데, 그러니까 안산에서 피자마루 막 찍으면서 <laughs> 신기해하는 느낌.
아, 여기 보니까 그래도 여기
살짝 저 근데 이거 좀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는데 일본 건물 양식이 좀 비슷해요.
아, 비슷하지.
예.
아무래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그러니까 아파트나 이런 건물 양식 보면 조금씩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름 말 그대로 부산이잖아요. 저기 그 아파트 옆에 바로 저렇게 주택가가 있는 게 좀 신기해요.
여기도 보면 이런 건물도 되게 예쁜 건물이더라고요. 보면 여기 다 빨간 벽돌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모서리가 이렇게.
신기하다.
요즘은 이렇게 잘 안 해. 이런 색깔 벽돌도 안 하고 이렇게 잘 안 하는데,
그러니까. 와, 근데 저거 한 단 다 했을 텐데.
급매 있고 테라스 있고 이제 했는데도 2억 3천.
와, 주택 매매 14억. 근데 이건 똑같네, 서울이. 와, 여기다, 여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솔직히 부산 이것 때문에 거의 80% 온 거긴 해요.
자, 일단은 여기 소스가 나왔습니다. 양껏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해요.
와, 모밀은 국물까지. 여기 사실 윤기가 좀 사기야. 이 윤기가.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오, 오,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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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탱글탱글해 진짜. 어, 괜찮아? 와.
이게 근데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 나도. 와.
그러니까 일단 팥이 너무 안 달아서 좋아.
맞아, 맞아. 떡이랑 팥 비율을 바꾼 것 같아.
아, 와, 여기가 이렇게 아예 이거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 성균관 유생세레나 다 이제 이런 거는 다 이제 사실은 옛날에 우리가 많이 봤던 거거든. 와, 이런 거 진짜 좋은데 이거는? 소니 넥스로 찍을 수 있는 사진의 모든 것.
와.
이런데 혹시 그거 있나 봐야겠다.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좀 원래는 명언을 써놓거든요?
예.
그냥 책 이름이랑 작가만 써놨어 그냥. 와, 이게 대박인데?
리얼이다. 이거 옛날에 그거 아니에요, 우리? 저 이거 5학년 2반 아닙니다. 이거 5학년 2반 아니에요.
저 이거 5학년 2반 나와.
5학년 2학기 거.
와.
이 조끼가 한때 대란품이었어.
응. 이게?
엄청 싼데 김장할 때 좋은 거야. 원래 이거보다 더 쌌어.
아, 그래?
이거 3,000원에 팔고 막 그랬었어.
어, 이거 5,000원. 이거 5,000원이네. 야, 이거 리얼인데?
이거 좀 비싸. 이거.
이거 얼마예요?
몰라. 이거 근데 한 10,000원 할 거야.
어, 뭐야? 와, 근데 이것도 신기하다.
와, 이거 멋있다. 가져가는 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생선이 철이 뭐야? 지금 철이 뭐예요, 근데?
지금 밀치도 괜찮고 도다리도 괜찮고요.
아.
아, 뭐야? 이게 도다리예요?
네, 뭐 많이 드시는 편이에요.
아니요, 좀 많이는 안 먹고 조금만,
아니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드시고.
네.
네.
그러면 제가 밀치하고 도다리하고 섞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네, 괜찮아요. 네.
네.
도다리는 뼈 빼고 하면 되죠.
네.
이게 하면 되죠. 다리는 서비스에서
와, 감사합니다.
서프라이즈!
이게 뭐죠?
도다리랑 밀치입니다. 이런 기름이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냥 딱 터프하게 그냥.
쌍추를 안 먹고, 오. 저는 회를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먹긴 해요. 여기까지는 정석이잖아요. 회 먹는 사람들 공감 인정. 이게 하나예요. 자,
노인정. 맛있죠?
음.
집에 안 나는지 알았어.
왜? 야, 자갈치시장 앞바다가 진짜 좋네. 야.